조훈현 구단이 어떤 생각으로 이게 영화에 나오거든요. 아니 호랑이 새끼를 들였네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게 이제 된 거잖아요.
아, 근데 저도 그거는 뭐 직접 조국수님한테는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평소에는 그럴 일은 없고 예전에 뭐 해외로 뭐, 뭐 후지스베나 이런 데 시합 나갈 때 어쩌다가 그런 얘기를 살짝살짝 하실 때 보면은 그 아주 기재 있거나 이런 걸 잘 못 느꼈다 뭐 그랬는데 이제 뭐 그렇죠.
네. 아, 너무 스타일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제가 아까 순간적으로 까먹고 있었는데 조국수님은 스타일이나 모든 면이 바둑도 마찬가지고 쉽게 말씀드리면은 약간 뾰족한 스타일이고 이창호 구단은 둥근 스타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세로와 가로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조국수님은 약간 세로 느낌이 나고 이창호 구단은 약간 가로 느낌이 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뭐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음,
하나 딱 초창기에도 그렇고 원래 조국수님이 바둑이 뭐 엄청 센 건 누구나 다 인정하기 때문에 실력 자체가 워낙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이창호가 듣기로는 뭐 예전에 인-, 그건 인터뷰 때 들었던 것 같은데 그냥 제대로 붙어서는 도저히 답이 없으니까 이제 그냥 무난하게 두다가 이제 중후반을 모색하는 그런 거를 자기가 많이 이제 연구를 했나 봐요.
맞아요. 음. 아, 음, 아, 예, 음,
아, 이게 일 회 응시배 우승할 때 이게 진짜 한국 바둑계의 역사를 바꾼, 어, 뭐 기술력이나 승부의 역사를 바꾼 뭐 정말 대단한 일이죠. 뭐 바둑계도 그렇고 여러 군데 뉴스가 다 이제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때 한국 티오를 한 장 줬어요. 그래서 서미애님도 못 나간 거죠.
음.
딸랑 한 장 주고 일본은 좀 많이 주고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했는데 조국수님이 혈연을 단신으로 이제 나가가지고 우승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근데 저는 뭐 당연히 저도 기사나 뭐 이런 걸로만 봤지만 오히려 중일이 한국보다는 오히려 대만을 껴주면 껴줬지 한국은 더 쳐주지도 않았다고.
대단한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런 정도였어요. 물론, 실, 물론 실력은 그렇진 않았는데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이 한국은 중국 입장에서 약간 좀 무, 약간 무시하는 듯한.
음.
그래서 중국과 일본은 팔십 년대에 뭐 중일이 됐지 일중이 됐지 뭐 표현하기는 다르지만 일, 슈퍼 대항전을 했었죠. 한참 동안.
그때 서희평 구단이 또 연승으로 <laughs> 이렇게 하고.
그렇죠. 칼춤 출 때. 이 응시배 그리고 사 강이 제가 사 강 현장에 갔었어요. 아버지 손 붙잡고. 그때가 팔십팔 년도 영구생 때인데 그때가 제가 알기로는 소공동에 있는 롯데호텔에서 호명 얘기해도 되나?
음.
하여튼 롯데호텔에서 사 강전을 했는데 당시에 임해봉 구단하고 했던가?
아, 네.
근데 조국수님이 불리한 던 바둑을 역전시키고 우승하고 이제 그 자석 바둑판에 큰 판에 뭐 이렇게 김수영 사원님이 해설하셨나 뭐 해설하는데 저도 막 어렸을 때 막 아버지 따라서 박수치고 그 거기에 있는 수백 명이 박수를 치면서 환호를 하니까 그때 조국수님이 감격을 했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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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컥하셨어.
막 약간 어 눈물이 약간 그렁그렁했었나 제가 지금도 어렴풋이 기억이 나요.
음.
그리고 이제 서비평가 결승에서 만난 거예요.
맞아요. 이게 그래서 이 응시배를 시작으로 이제 영화가 쭉 진행됐는데 어쨌든 사범님이 대충 알고 계신 그 다큐랑 이 영화랑 내용은 비슷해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는 그냥 뭐 이창호 구단과 그래도 끝까지 어떻게든 좀 대등하게 버티면서 이게 좀 마무리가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긴 걸로 나오죠. 그 막판도. 그 승부 다큐멘터리에서도 이게.
그래서 이 음씨배를 시작으로 이제 영화가 쭉 진행됐는데 어쨌든 사범님이 대충 알고 계신 그 다큐랑 이 영화랑 내용은 비슷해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는 그냥 뭐 이창호 구단과 그래도 끝까지 어떻게든 좀 대등하게 버티면서 이게 좀 마무리가 되거든요.
음. 음.
예, 예.
교수님 입장.
아, 조훈현 구단.
아, 예.
음.
근데 이제 조치훈 구단이가 잘못 얘기해서 그렇긴 한데 당시에 또 요런 게 있어요.
음.
조국수님은 이창호 구단하고 승부를 엄청 많이 했잖아. 그 제, 자기 제자지긴 하지만 어린 나이부터 엄청 많이 하면서 아 이제는 이창호가 엄청 세다는 거를 조국수님이 느낀 상황인데 어느 어느 순간인가 조치훈 구단하고 이창호 구단하고 뭐 시합을 몇 번 했었어요.
예, 예. 음.
결승전 같은 거. 그 동양증권 배웠나? 뭐 딴 거 대회였나? 근데 그때 조치훈 구단이 조국수님한테 그랬대요. 아, 아직은 우리가 뭐, 뭐 밀리면 안 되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얘기했더니 조국수님이 그때 뭐 링에 한번 올라가 봐 그랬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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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 한 번 더 봐.
어, 한번 더 보면 알 텐데.
<laughs>
그리고 조치훈 구단이 아마 삼 대 영으로 졌을걸요, 창호한테.
아, 그때 조치훈 구단도 충격이 어마어마했겠네요.
텐데. 아마 신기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전무후무하거든.
음,
요즘에야 뭐 십 대나 이렇게 뭐 많이 성적을 내기도 하고 실력도 급하게 올라가기도 하지만 당시에는 아무리 뭐, 뭐 천재기사 뭐 다 해봤자 이십 대 언저리 돼야 그때부터 좀 이렇게 올라와서 뭐 이렇게 승부 겨루고 막 그럴 때라 예, 많이 달랐죠.
음, 맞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이창호 구단이 워낙 저기 하니까 일본은 특히 더 했거든.
그쵸, 그쵸.
일본은 성적을 내는 시기가 더 예, <clears throat> 음.
더 늦고, 더 오래 갈 수 있고, 그러니까.